자, 우리 동산고 일 학년 직전 보강 part 일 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에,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주로 리콜 위주로 아, 어, 정독 위주의 강의는 이제 혼자 정리할 때 하시고, 이제 뭐가 있었는지를 이 첫 문장을 보면 떠올라야 되죠. 자, 뭐가 떠오릅니까? 그럼 습관하면 뭐가 떠오르죠? 응? 그렇죠. 그 두 단어를 잡고 가야 됩니다. 여기서 보니까 뭐가 나옵니까? 습관은 뭐냐? 어떻게 형성되느냐? 그래서 여기서 특수구문 나오죠. to which 걸리는 거. 그래서 우리가 영향을 받는다라고 돼 있고 어떤 단순한 편리성인데 여기서 to which가 to 그 편리성의 정도가 되죠. 편리성의 그 정도가 여기서 degree가 빠지고 to가 넘어가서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어떤 단지 편리성이라는 것에 영향을 받는 그 정도가 아, 우리가 여기 that이 이렇게 묶이니까 우리를 어, 지속적으로 가- 놀래키는 것은, 아, 나를 지속적으로 놀래키는 것은 해서 여기서 관계대명사 that으로 주격을 받았고 이것이 바로 어, 뭐다? 우리가 어떤 그 편리성의 정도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 여기서는 이 habit formation이 뭐죠? 에, 습관 형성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이제 어, 우리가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결과적으로 이 convenient, 이 편리함에 따라서 습관이 형성이 되고 어, 만약에 이 편리함이 less 적으면 어, 습관이 형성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글은 뭐 시간이나 노력이나 decision making 이런 여러 가지 요소가 합쳐져서 습관이 됩니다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요소가 사실은 그 convenient라는 요소. 그러니까 편리해야 된다는 거야, 습관이라는 것은. 그래서 이런 이유로 하는 요 빈칸이 나오면서 우리는 여기 나오죠. 어디에 신경을 써야 된다? 아, convenience. 편리성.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가 예를, 나- 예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사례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쓰레기통 바구니를 그 문 현관 앞에다가 두면 뭐를 하기 위해서 그 mail sorting 하려고 메일을 그 분류하는 거죠. 아, 그게 그 메일을 그 분류하도록 아, 어, 아, 이거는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Mail sorting을 하고 mail sorting, 그 우편 분류를 살짝 어떻게 좀 더 편리한 상태로 이게 오 점 C가 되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거기 두니까 우편함이 그 뭐 서양은 그 문에 있나 봐. 그러니까 그 하- 거기서 이제 그 sorting을 바로 해서 그 필요 없는 거 그 밑으로 버려버리게 되니까 바로 sorting이 되니까 procrastinating이 멈췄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procrastinating이 지연이죠, 지연. 그래서 stop ing입니다. 여기서 to 부정사 쓰면 안 되고요. 뭐 지연시키기 위해 멈췄다 이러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아, 자기가 편리하니까 이렇게 됐고, 또 사례 이가 뭐가 있었죠? 우리 쓰레기통 사례가 일이었고 사례 이가 왜 멀리 있는 distant family, 해외에 떨어져 있는 가족과도 연락이 됩니까? 우리가 tool이 있으니까. 이 tool은 이제 여러분들 뭐예요? 우리가 그 인터넷으로 구글 화상챗 같은 거 이런 group chat을 할 수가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make it easy, 가목 진목 나오죠? 그래서 오 점 C 여기 형용사 걸리고 아, stay in touch 요게 어, 진목이죠. 그래서 연락하는 것을 어, 쉽게 만든다. 그러면 이것도 결과적으로 편리성에 의해서 우리가 이런 도구가 있으니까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하고도 연락을 하는 습관을 가지게 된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가 뭐였다? 결국은 convenience가 겁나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기서는. 이 convenience가 여기서 convenient와 convenience 이 단어가 상당히 중요한 단어가 되고 이거와 결국 습관 형성에 관한 그런 이 핵심 키워드가 두 개라고 봐야 되죠. 두 개고 그래서 이 글은 뭐다? The power 뭡니까? 힘이죠, 힘. 뭐의 힘입니까? Convenience, 즉 그 편리함의 힘이에요. 뭐를 하는 데 있어서? Building habits, 즉 뭐죠? 습관 형성에 있어서 편리함의 힘. 그래서 뭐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게 plays a crucial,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돼 있습니다. 즉 habit informa- habit formation, 우리가 습관 형성에 이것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단답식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말을 고르시오. 그래서 이게 이제 특수구문으로 이게 액션이 이거 하면 이거 할수록, 우리가 행동이 이거 하면 이거 할수록 어, 행동이 행하기가 뭐 하면 뭐 할수록 아, 참 쓸데없는 화면 열리네요. 이 중요한 순간에. 그래서 이 인공지능이라든가 이 컴퓨터가 완벽하지 않은 겁니다. 눈치가 없거든요. 자, 여기 보면 예, 그래서 우리가 이 행동이 행하기가 쉬우면 쉬울수록 우리는 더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즉, it is 이것이 to become habit 뭐다? 습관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니까 여기에 들어갈 말이 결과적으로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 뭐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야? 이 글에서 민지, 뭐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편리.
어, 그러니까 영어로 뭐죠?
Convenience.
어, convenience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즉 여기선 더 비교급 주어 동사, 더 비교급 주어 동사를 써봅시다. 즉 행동이 뭡니까? 더 쉬워질수록, 그죠? 쉬워질수록 이렇게 할 확률이 더 올라간다니까 여기는 아, 우리가 뭐를 쓰는 게 좋을까? 성철아. 어, 그죠? Easy. 쉬우면 쉬울수록 더 좋아진다. 더 할 확률이 올라간다. 확률이 올라가는. 뭐 있지? L로 시작하는 거? 요, 요거 뭐 있죠? Be likely to 하면 뭐야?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likely 들어가죠.
자, 이렇게 예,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들어갈게요. 지웁니다. 지웁니다. 어, 싹 지우고 다음. 그래서 이제 민지가 조금 뭐 늦게 가도 상관은 없지.
저요?
어.
아, 저, 그, 다른 시험 준비해요.
아, 다른 시험 준비. 칼퇴근. 어. 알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이 두 번째 하면 또 여러분들 떠오르는 게 있어야 돼요. 뭐가 떠오릅니까, 성철아? 뭐가 떠올라? 이게 이제 딱 떠올라야 된다니까. 요, 요거 보면 스토리가 딱 스토리텔링이 돼야 된다니까. 뭐가 떠올라요?
신비?
신비?
신, 신비.
아, 심리. 아, 심리. 또.
어, 생각에 따른 행동.
어. 그쵸, 그쵸. 여기 봅시다. 우리가, 여기 봅시다. Inner belief가 내적 신념이 외적 행동을 보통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그죠? 외적 행동. 그럼 이 글은 그러면 신념이 행동을 만드느냐? 어, 맞기도 하죠. 우리가, 그리고 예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어떤 특정 브랜드를 원하면 그 브랜드를 사게 되고 또 어떤 특정 사람과 어, attracted, 이끌리면 그 사람과 socialize, 사귀고 싶고, 그러니까 마음이 있으니까 몸이 가고, 마음이 있으니까 행동하게 된다는 마음과 행동의 관계를 내적인 거에서 외적인 걸로 나타냅니다. 근데 이 글이 이것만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런 게 나오잖아요. 물론 내적인 생각이 항상 우리의 공적인 행동을 예측할 수는 없다. 하지만 어, 여기서 보세요. 이런 게 나옵니다. 어, 뭐가 나오냐면은 요게 나오죠. But 하지만 belief and behavior, 우리가 그 신, 신념과 행동이 관련은 있어. 아주 remarkable하게. 근데 지금부터 잘 보세요. 어, 이것이 어, 아주 눈에 띄는 방식으로 신념과 이 행동의 어떤 관련성이 있다라고 인정은 해요. 인정은 하는데 이 arrow 방향이, arrow가 뭐야? 화살표죠. 이 화살표 방향이 여기 나오네. reverse direction이 될 수도 있다. 이게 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리버스는 뭐야? 이렇게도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여기 여기 칠판 봐봐. 이렇게도 될 수 있다고. 이렇게. 행동에서 신념이 갈 수가 있다는 거지. 내가 얘가 싫어도 얘를 머리를 한번 쓰다듬어주고 얘한테 과자를 줌으로써 내 화가 풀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상대방도 그게 고마우니까 거기 또 반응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사회심리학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not only but also 걸리죠? 그러면 여기서 to 부정사가 be likely의 to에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뭐죠? 생각이 행동을 하게 할 뿐만 아니라, 맞죠?
Think가 acting 할 뿐만 아니라 act가 뭐 한다? act가 thinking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역방향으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글의 주제가 뭡니까? 이 글의 주제는 결과적으로 이게 two-way가 들어가야 돼요. 이게서 one way가 아니고 뭐였습니까? 양방향입니다. 양방향. 그러니까 two-way적인 그 방식인데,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between 뭐죠? 무엇과 무엇 사이에 between 하나 이거와 이거 사이에 양방향에 관한 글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놀라운 역전이다. 그래서 이게 surprising 우리가 그 reversal 하면 거꾸로 가는 reversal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게 T와 B의 관계를 말했고, 자, 이거는 우리가 제목을 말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이것이 이것을 만드느냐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상식적으로 무엇과 무엇의 방식에 대한 one way로 가면 틀리죠. 양방향입니다. 양방향. 그럼 뭐야? T로 가야 돼. 이 중에 T가 얘인 것 같은데 얘가 T로 가면 뭘로 바뀌어야 돼, 민지? 사상, 생각.
어떤 어떤 거?
어, 얘가, 얘가 일로 가면 이게 뭐가 되죠? 어, true입니까?
True.
진실이 됩니까?
아, 믿음이
어,
믿음.
어? 어, 그죠? thoughts. 생각과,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써먹으면 되겠네. behavior. 그죠? behavior. 어, 요게 사실은 놀라운 역방향이죠. 그래서 reversal인데 요게 이제 놀라운, 여기 surprising 들어가면 되고요. 놀라운 역방향인데 제목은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거는 이제 양방향이 되니까 어, 어떻게 뭡니까? 우리가 그 사실은 이 글에서 하고 싶은 말은 원래 사람이 신념에서 행동으로 간다. 이건 누구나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거꾸로 보여주는 것도 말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행동이 행동이 신념을 형성하는가? 그래도 내가 학원 나와서 여기서 앉아서 문제를 풀고 이러면서 내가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지. 공부하고 싶어서 나온다기보다는 나와서 해보니까 공부가 잘 된다 이럴 수도 있다는 거지. 맞죠? 음. 민지 인정? 음. 너 인정? 오케이. 음. 음. 자, 그 다음 세 번째 갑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또 세 번째도 스토리텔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스토리텔링은 이제 이겁니다. 어, 뭡니까? 얘를 맞춰야 돼, 얘. 그럼 뭐, 딱 들어오면 눈에 띄는 게 뭐야? Silence bow 나오고, 그 다음 뭐야? 어, 우리가 그 conversation을 좀 뭔가 waiting wai, waiting game으로 보는 경향이 있다. 우리가 말할 차례로. 응? 그, 그래서 우리가 어, we miss, 우리 놓친다고. 우리가 마, 우리가 듣는 거 놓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왜 놓칩니까? 놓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상대방하고 말할 때 내가 정신적으로 리허설 하고 있는 거야. 다음 다음 읊조릴 utterance, 다음 말을 얘가 말할 때 얘 말에 대해서 듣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을 리허설 한다고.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는 그 사람과 진실한 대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침묵의 선언을 해라. 그럼 침묵의 선언을 하면 뭐가 좋습니까? 우리가 이 mini silence 자체가 우리가 이제 그 우리는 이 mini silence를 우리가 하나의 리허설로 활용을 해서 우리가 여기서 계속 멘탈적으로 rehearsing을 하니까 그 말을 못 듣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제안합니다. 만약에 네가 하루에 말을 오십 단어만 할 수 있도록 제한을 받는다면 어떨까? 그러면 그 사람 말에 대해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이런 법이 있다. 너 오십 단어 이상은 말 못하게 돼. 막 잡, 잡아가. 그러면 내가 얘한테 말을 할 때는 내가 진짜 이 말이 필요한지를 <laughs> 생각하게 될 것이고 상당히 다른 방식으로 듣게 되겠죠. 다른 방식으로. 옛날에는 내가 생각 떠오르는 걸로 다 말을 했는데 야, 이제는 내가 이 말에 대해서 내가 정말 필요한 말만 하기 때문에 이 말을 듣게 되겠지. 이 말을 듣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침묵의 선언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뭡니까? 여기서는 적읍시다. 예, 결과적으로 뭐를 연습해라? practicing, 즉 그 의도적 침묵을 그 해라. 우리가 불교에서는 이제 묵언수행이라고 하는데 이거 묵언수행이 뭐를 돕는다? 네가 뭔가 좀 더 어떻게 좀 더 상대방의 말을 이렇게 듣고 동시에 어, 상대방을 좀 더 주목하는 거죠. 내가 상대방이 특히 그 뭐야 엄청난 이거를 갖고 어, 아주 엄청난 집중력을 갖고 듣게 되고 그래서 이 글의 제목은 결과적으로 파워, 힘이에요. 즉 무슨 힘입니까? 즉 말을 적게 하는 힘입니다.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silence예요. silence. 침묵의 힘인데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서 하고 싶은 게 어, 우리가 뭐를 연습해야 돼? 의도적 침묵을 해야 돼. 이걸 노력을 해야 돼. 내가 상대방 말을 듣고 내 말을 아껴서 반응을 해야 돼. 거기서 리허설을 하면 안 돼. 리허설. 뭐야? 의도적. 의도적. in, in 뭐 있죠? 의도적?
Intention.
intention이 의도니까 intentional 하면은 의도적 침묵이 네가 좀 더 어떻게 듣도록, 좀 더 깊게 듣도록, 깊게 민지, 깊게 듣도록 해준다. deep, deep이 이제 우리가 그 물리적 깊이고 우리가 심리적 깊이는 뭐라고 합니까? deeply라고 하죠. deeply. 아주 깊게 듣게 해주고 상대적으로 주목하게, 뭐야? 대단한 집중력을 갖고 내가 말을 하루에 오십만, 오십 단어만 쓸 수 있어. 그럼 내가 말을 아껴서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이 사람 말을 듣고 반응한단 말이야. 그러면 대단한 집중력, 집중력.
어, concentration도 되지만 보통 우리가 차렷할 때 뭐라고 해요? Attention 맞죠? Attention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결국 침묵이라는 게 다른 말로 하면 말 적게 하기가 되겠죠. Saying less의 힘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해서 한 십오 분까지 하면 오늘 한 반 하겠는데? 갈래, 가야 돼?
네.
야, 쟤도 참 어떻게 보면 너 혹시 그 독립지사 독립하신 분, 운동하신 분 있고 이런 거 아니야, 집안에? 아니야?
독립운동이요?
어, 음, 해본 소리입니다. 자, 갑니다. 음, science. 자, science 나온 뭐 기억납니까? 이거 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링크 걸었으니까 보시고요. 성철이한테 링크 걸었으니까 나 너한테도 링크 보내줄 테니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십사 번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이십사 번도 성철이한테 링크 걸었으니까 이거 보시고요. 자, 이십구 번. 이십삼, 이십사는 링크를 걸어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구 번을 보냈는데? 그럼 이십사 번은, 아, 아, 이십사 번은 옛날에 했네요. 그죠? 옛날에. 이십사 번 합시다. 자, 이십사 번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거 뭐 기억나? 민지야. 우리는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이성적이라고 생각해.
그 현실에 대해서.
어, 우리는 결국 우리가 굉장히 이성적 존재라는 어, 이게 그 했잖아. 그 누가 그 무슨 종족의 우상 누가 말했어? 종족의 우상.
동주사 하나님?
어. 종족의 우상, 동굴의 우상, 시장의 우상, 아, 그 다음에 뭐 그런 무대의 우상. 그래갖고 아이돌 해갖고 그, 그 베이컨입니까? 베이컨? 아, 경험주의 철학자? 오늘날 과학의 가설과 검증을 그 말한. 아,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우리 인간은 이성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성적. 응? 근데 하고 싶은 말이 결국 모든 인간은 다 뇌가 다릅니다. 생각이나 관점이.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사실은 아, 뭡니까? 이게 logical하고 objective하고 rational하다고 생각하지만 but 하지만 그 반대가 맞다는 거죠. 이 반대가 맞다. 반대, opposite. 즉, 그 인간은 그럼 이런 식으로 따지면 인간은 전부 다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인간은 다 다르다는 거야. 관점이 다르고 경험이 다르고 그 모든 사람의 지식도 다르기 때문에 각각 보는 게 다를 수밖에 없다고. 같은 그래서 너는 네가 realistic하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 어, 나는 현실적인 사람인데. 그렇지. 네가 현실적일 수는 있지. 왜냐면 너의 생각이 현실과 매치될 수는 있는 거지.
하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뭐야? 그 매치 자체는 불가능한 거야. 왜 불가능하냐면 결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현실은 뭐야? 현실에 대한 해석 버전이거든. interpretation. 그러니까 이 해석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이 사람의 주관이나 이 사람의 경험이나 그게 다 다르다고 했잖아요. 주관이나 경험이나 이런 게 다 다르게 적용을 하니까 이 결국은 이것도 다 각기 다른 현실이 존재하는 거야. 사람마다. 각기 다른 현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를 뭐로 들었어? 예를 국가대표 경기, 국가대표 two nation이 play soccer match 하는데 월드컵에서 팬들이 전부 다 심판 욕한다고. 심판 referee. 그럼 심판이 어 왜 쟤 파울 안 불어? 어? 쟤 상대팀이 commit 저지른 어떤 infraction, 그 파울에 대해 놓치는 거에 대해서 막 비난한다고. 그러면 서로 저 심판 물 먹었다, 돈 먹었다. 근데 서로 욕하거든? 그러면 사실은 그 심판은 어떻게 보면 공, 중, 중립적으로 한 거지. 이쪽에도 하고 이쪽에도 했으니까. 근데 이 사람 다들 자기한테 불리하게 판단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거를 왜 말하는 겁니까? 인간은 결코 객관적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기 편, 자기 생각, 자기 관점을 지지하기 때문에 without fail이 뭐죠? 명백하게. 그죠? 모든 팬들의 층은 믿는 거야. 뭐야? 이 referee가 자기 팀의 bias, 편견을 가지고 있다라는 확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백히입니다. without fail이 실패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글의 주제가 뭡니까? 이 글의 주제는 결국 인간은 객관적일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적읍시다. 자, 인간은 뭐야? People 믿는다. believe. 뭐라고 믿습니까? They are. 그들이 어, 그들이 아, 빨간색으로 좀 잘 안 보일 것 같네. 그들이 이고한 존재라고 믿어. 그리고 자신이 또 이고하다라고 믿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인간이 그러고 자기 착각이고 인간의 이 지각력, perception, 이 인간의 리얼리티, 이 현실에 대한 이 지각력 자체가 전부 다 독특하고 그리고 필연적으로 inevitably 어, 피할 수 없을 정도로 반드시 이게 돼 있어. 그래서 이 글의 제목이 바로 뭐야? 환상 아닙니까? 환상, illusion. 자기가 뭐다? 자기가 마치 어, 현실을 이거하고 있다라는 환상을 갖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인간은 객관적일 수가 없다. 그래서 어, 사람들은 믿는다. 뭐 그들이 뭐야? 여기 뭐 들어가면 되겠니? 나는 참 객관적인 사람이야. 나는 참 이 객관적으로 봅니다. 저는 they are objective. 객관적으로 봅니다. 근데 자기 가족이 누군가하고 싸우고 있어. 그게 객관적으로 보이겠니? 그게? 자기 가족 입장에서 듣지? 왜 아저씨 우리 엄마한테 소리 지른대요? 사실 이 엄마가 잘못할 수도 있거든, 먼저. <laughs> 근데 그게 안 된단 말이야. objective라고 자기는 믿고 있고 또 뭐야? 자기는 rational, 아주 이성적인 사람이라고 믿고 있는데 누가 자기 험담을 했어. 그럼 그거 이성적으로 반응 되겠냐고. 너 왜 내 욕하고 돌아다녀? 근데 사실 그 팩트를 보면 내가 잘못한 게 있는지를 한번 봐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그거보다는 쟤가 나를 나쁘게 말했다는데 감정이 쏠리니까 나는 걔한테 이성적일 수가 없는 거지. 내 감정이 나가는 거지, 그거는. 그래서 뭡니까? 모든 사람의 인지력은 뭡니까? 모든 사람의 인지력은 사실은 다 개성이 있는 거야. 다 다른 거야. 독특한 거야. 독특한이 뭐야? 어, unique한 거야. 이게 사실 여기선 different 하다라고 돼 있는데 저게 unique라고 해도 됩니다. 다 다르고 따라서 필연적으로 이 말이잖아요. inevitably 하면 필연적으로 편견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자기 관점에 사로잡힌다고. 그러니까 편견을 가짐이 영어로 뭐지? 뭐 prejudice라는 단어도 있고요. 뭐 요거 써도 됩니다. prejudice라는 단어도 있고 아주 더 쉬운 게 bias라는 게 있죠. 그죠? bias. 그러니까 ed 붙입시다. 편견을 가진. 그래서 이 글의 제목은 뭡니까? 우리가 현실을 공유하고 있다라는 착각 아닙니까? 그게 현실이 뭡니까? reality. 그래서 어, 선생님은 어, 원래 열 시 한 십오 분까지 조금 어, delay 해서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우리 또 민지가 또 뭐 또 집에 가야 되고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네.
두 개만 더 하면 안 되나?
아, 저 못한 게 좀 많아서.
아, 굉장히 좀 철저하네요. 아, 알겠습니다. 숙제 좀 철저하게 해 주지. 어, 숙제 그거 일요일 날 한 시에 올 때. 근데 어차피 오늘 내가 목표가 삼십일 번까지 하는 거였기 때문에 두 개 빠지는 거예요, 지금. 두 개 빠지는 거니까. 나중에 내가 일요일 날 오면은 이거 또 정리해 줄게. 남은 거. 알겠지? 정리하고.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그러면. 오케이? 음.
안녕히 계세요.
어, 그 문제 잘 풀어와야 돼. 일요일 올 때. 수고했습니다.